버스 인식. 버스 못 타. 인식 안 돼? 왜 인식 안 돼? 다른 터미널 인식 안 돼? 왜 인식 안 돼? 왜? 왜? 오오오오오. 다음 버스 타.
김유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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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김유정. 갑자기.
아, 화, 화장 좀 할게. <laughs> 어우, 얼, 얼, 얼굴 빡 잡 너무 높.
말해봐.
돈 날린 기분이 어떠시냐고요.
짜증나게 하지 마요.
아, 보이지도 않는데 그냥 뷰러하지 말까?
응.
하지 마.
응.
싫어할래.
저 키 커 보이는데요? 손 내리세요.
그러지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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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은데요? 어, 어. 얼굴을 공개하지.
뭐야?
양념면 진짜로? 맛있는데?
맞아, 맞아.
새우 괜찮은데?
응.
새우랑 시리얼 같이 드세요.
근데 계속 안 가고 거기 있는 거야. 너무 맛있다.
한번 잘라볼게. 어, 이거 김썬, 김썬 거.
이거 빼야 돼.
잘라볼게.
아주 탄력스럽구마잉.
야, 너무 부서지는데?
아니, 계란 아니야?
이거? 오, 야, 뭐야, 이거 아, 딱딱한데?
오!
깨진다.
계란이야?
야, 설마. 어? 어? 계란인가?
뭐야? 상큼해. 아, 상큼해?
와.
우와.
김계란이다, 미친.
오.
진짜 계란인가?
좀 더 잘라봐. 어머. 아니야, 원래 이래. 그래서 이렇게만 한다, 그냥. 끝. 왜 자른 거야?
배려, 배려.
야, 너 진짜 좆대 먹어.
맛있어, 이거? 아, 이, 약간 얘는 유명한 거에 비해 약간 조금 아쉬워.
근데 난 이거가 더 유명한데. 언니 생일 축하해.
Happy birthday, 유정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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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?
미놈인데?
어?
미놈이야, 미놈.
음. 오늘 아주 미놈인 것들이 많은데?
그니까. 음.
근데 살짝 맛없어.
어?
맛없어. 어, 구천 원 더위 사냥 맛. 좋아요. 구천 원 더위 사냥.
나올 뻔했어.
어때?
얼굴 못 봐서 몰라. 맛있어.
난 그냥 거 치고는 별로야.
근데 우리 참 음식을 조사 먹는다. 음.
상큼해, 그냥.
응.
약간 되직해가지고 계속 먹다 보니까 좀 물.
음, 그래?
음, 뭔 말인지 알아.
네가 걸프 먹었을 때 마냥 그 느낌?
어?
네가 걸프에서 약간 그 느낌?
끌불.
음, 진짜?
얘 큰일 났어. 내 꼴 나고 있는 것 같아.
왜? 좋아.
뭐라고?
너 큰일 났어. 내 꼴 나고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약간 약간 아까 멀미도 시게 해가지고 미친 <laughs> 차에서 아, 아까 버스 안에 멀미 나는 거이 미친.
아, 뭘 미치겠냐. 나는 멀미도 맨 뒷자리 앉아서 그래, 니네.
음.
자리가 맨 뒤밖에 없었어?
원래 따로 팔라 했어?
맞아. 내가 그냥 혼자 앉기 싫어가지고 모르는 사람 앉을 바에 얘랑 앉는 게 낫다 싶어서 앉았어.
진짜 너무 아깝다. 근데 그 차 진짜 좋았어, 얘들아.
뭐가 좋아?
우등?
다리, 다리랑 올라가는 게.
우등아 다리 올라가지 미친. 너도 미놈이야?
어?
너도 미놈이야?
어, 미놈이야, 미놈.
<laughs>
아니, 미안해. 우리는 발 받침대가 있어.
우리?
우리,
우리 장점 말해봐.
our.
우리 또 뒷자리 나름 우등 같았어.
축하해.
너 미놈이야?
너 맨날 미놈이라 그러네?
미놈이 참 오늘 여러 의미로 쓰이겠다.
이거 진짜 이거 이거 맛있다잉.
먹다 보니까 또 괜찮네.
응, 응.
이 껍데기가 맛있는 것 같아.
먹다 보니까 괜찮아.
초콜릿 같아.
초콜릿 같은데?
응.
처음에 먹었을 때 좀 별로였는데. 맛있어? 좀 해봐. <laughs> 두피가 맨들맨들. 두피가 맨들맨들. 두피가 맨들맨들.
그래, 그래. 아쿠아 버켓 열어주세요. 너무 잘해요, 너무 잘하고 계세요. 해치 코리요. 하나, 둘.
너 올리는 거 아니야?
아, 올리면 올리는 거지.
오! 이지.
어? 어? 어?
어? 어?
어?
오!
한번 찍을게요.
이게 그 자전거냐?
나름이?
자전거?
안녕하세요. 안 보여요.
어, 야.
네.
맞지?
응.
음. 야, 맛 돌리네.
나는 천 칼로리 넘어.
응?
천 칼로리 넘어.
어? 진짜?
나는 천 칼로리 넘어.
맥주면 그냥 먹으러 갔었어야 돼.
그치?
응.
지연이 건 좀 느끼한데 우리 거는 안 느끼. 봐봐.
아빠는 세 시간 동안 남의 집 들어가서 다 치워준 거 vs 햄버거.
안녕. 내일 봐.
어, 단두대를 그럼 만들까? 이렇게 세워가지고 죽여버리자.
그래? 어?
아, 그러면 단두대가 살짝 아쉽거든?
응.
여기가 조금 더 이렇게. 아, 어차피 이러면 약간 착시 효과.
그래.
크게 부탁합니다. 아, 이것은 처형대고요. 이것은 정의의 칼날. 앞에 이 전면부에는 이게 웅장한 처형대에 약간 위험이 느껴지는 그런 걸 우리가 위험이 느껴지도록 표현을 해봤고, 이제 조금 뒤로 가면 이거는 이제 사형, 이제 사형받을 죄수가 이 처형, 처형대로 오를 길입니다. 이 사람은 범죄를 저질러서 이제 죽을 운명이고, 이 I am Groot는 사형 집행인. 사형을 시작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죽여라.
머리. 칼.
어, 칼날이.
어, 불쌍해.
정의는 항상 이긴다. 거.
I'm Groot.
I'm Groot.
무서워.
<laughs>
그니까.
그때 제가 지역에서 우리 지역 주민들 만나니까 정말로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통과된다고 저한테 확인을 하더라고요. 제가